한국전력의 사무실 전기요금 13만 5천원과 공장 제조경비죠. 전기요금 120만원을 현금으로 납부하다 이렇게 했어요. 사무실 전기요금 판관비죠. 이것은 수도광열비라고 하는 계정과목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공장 생산 라인의 전기요금은 별도 계정과목이 있어요. 전력비가 있어요. 따라서 전력비, 제조경비 120만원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대변에 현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스료, 수도료, 유류비 이것을 제조경비에 나눠서 부릅니다. 즉 가스 수도료란 계정과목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전기요금이 가장 많겠죠. 전기요금 해갖고 전력비라고 별도 계정과목을 사용합니다. 근데 판관비 이것은 가스료, 전기요금 다 합쳐서 수도광열비라는 계정과목을 사용하니까 이것을 여러분들은 전산회계 1급이니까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